안녕하십니까, 제이엠입니다. 오늘은 본느라는 기업에 대해서 공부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본느는 화장품 오디엠 회사로 알려져 있고요. 그리고 이십이 년에 흑자 전환을 했고 이십삼 년에는 매출과 이익이 모두 성장할 것으로 기대를 하고 있습니다. 수주잔고가 올해 일 분기만 하더라도 십일억이었는데 지금 삼 분기에는 이백삼십팔억으로 매우 많이 늘어났습니다. 계속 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기업 개요는 말씀드렸다시피 화장품 오디엠 그리고 자체 브랜드 사업도 하고 있습니다. 어, 그리고 이십 년, 이십일 년까지만 하더라도 적자를 보고 있었는데 이십이 년에 흑자가 되었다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어, 그리고 일 분기 때, 어, 일 분기 때 삼억, 이 분기 때 십오억, 그리고 삼 분기 때 이십오억 계속 이익도 늘어나고 있는 추세입니다. 무엇을 파는 기업인가요? 어, 화-, 말씀드렸다시피 화장품을 위주로 팔고 있습니다. 화장품. 그리고 이게 화장품이 대부분 다 오디엠이고요. 기타는 이제 자체적으로 만드는 그런 제품들이, 어, 존재하고 있습니다. 보시면 이제 수출, 이게 이 부분이 거의 대부분 다 오디엠이고요. 그리고 이제 내수, 이게 자체 브랜드입니다. 그러면은 어떻게 보면은 이제 그 오디엠이 오디엠이랑 그 다음에 자체 브랜드가 각각, 어, 절반 정도씩 차지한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 회사 같은 경우에는 이제 오디엠이면서, 어, 제조 생산 시설이 없이 연구 개발 바탕으로 제품을 자체적으로 개발, 디자인, 처방하는 그런 회사입니다. 어, 자체 브랜드를 보면은, 어, 이제 강호동이, 어, 그 광고하는 이제 쉬슬러, 그리고, 어, 이거 많은 분들이 쓸 수도 있어요. 예, 치약, 어, 덴트 본조르노라고 하는 이 치약, 어, 저도 개인적으로 쓰고 있습니다. 누구에게 파나요? 어, 보면은 이제 오디엠 거래처는 상당히 많습니다. 해외에 약 오십여 개의 고객사가 존재하고 있고요. 어, 이렇게 보면은 되게 다양한 회사들이 있어요. 솔직히 말하면 저도 이 고객사가 다 누구인지 잘 모르겠습니다. 하지만 우리가 여기서 메인으로 봐야 될 회사들이 좀 존재를 하는데요. 보면 P사하고 K, K사가 있습니다. 이십이 년도에는 약 둘이 합쳐서 삼십육 퍼센트였는데 지금 이십삼 년 추이를 보면은 이 P사와 K사가 무척 많은 비중이, 어, 차지하고 있습니다. 계속 매출이 늘어난다는 것이죠. 이 P사 같은 경우에는 이제 미국에서 커져가고 있는 이 인디 회사 같아요. 그리고 이 미국 화장품 점유율이 일 퍼센트 수준 정도로 좀 알려져 있습니다. 어떻게 보면 점유가 매우 작죠. 근데 그 전에는 이제 영 점 구 퍼센트, 영 점 팔 퍼센트였다가 최근에 일 퍼센트까지 올라왔다고 하는데, 어떻게 보면은, 어, 본느라는 기업에 대해서 계속 팔로우를 해야 한다고 하면은 마찬가지로 이 픽시라는 기업도 같이 봐야 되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이 됩니다.
뭐 자체 브랜드는 이제 터치인솔, 뭐 스테이지큐 이런 것들이 존재하고 있습니다. 경쟁자는 누가 있을까요? 사실 모든 화장품 기업이 다 경쟁자 아닐까라고 생각이 듭니다. 다만 어, 제가 이 경쟁자 대비 경쟁 우위에 대해서 어, 설명하기에는 능력이 부족해서 어, 이 정도로만 보여드리고 다음에 기회가 되면은 다른 기업들도 같이 공부를 해서 비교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산업 전망은 어, 화장품 자체는 이제 연평균 오 퍼센트 수준으로 증가세를 이제 보이고 있습니다. 다만 이제 눈에 띄는 것은 어, 미국으로의 수출량이 계속 늘어나고 있습니다. 지금 늘어나고, 늘어나고 있는 게 보이시죠? 이 부분이 가장 눈에 띄는 기업이고, 본느뿐만 아니라 다른, 다른 화장품 기업들도 이 미국의 수출이 늘어나는 것에 대한 특혜를 보고 있는 것으로 알고 있습니다. 사업보고서를 보면은 어, 전환사채가 좀 존재합니다. 뭐 현재보다 지금 주가가 낮은 수준의 전환사채이기 때문에 이건 좀 부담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어, 사업보고서를 보다 보면은 이런 부분이 좀 존재를 해요. 어떻게 보면은 이제 국내 매출이 이제 세제라고 되어 있는데 대부분 이제 국내 자체적으로 만든 상품이고, 여기에 대한 이익률보다 이백육십육억에 십구억 이익을 본 것보다 해외 매출 오디엠 쪽으로 나가는 것들 이백사십억 매출에 삼십억 이익을 받죠. 어떻게 보면 이제 오디엠으로 나가는 화장품이 이익이 많이 난다라고 이제 우리가 알 수가 있어요. 그리고 그 화장품에 대한 매출 수출량을 보면은 미국이 대부분이에요. 미국이 대부분이고, 어, 세제는 이제 국내죠. 미국이 대부분이기 때문에 우리가 어떤 걸 알 수 있을까요? 미국의 오디엠 수주가 증가된다? 그러면은 본느의 매출과 이익이 더 증가될 수 있다 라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수주 현황을 보면은 제가 앞에도 말씀드렸다시피 수주 자체가 일 분기에 십일억, 이 분기에 육십억, 그리고 삼 분기에 이백삼십팔억으로 기하급수적으로 늘어나고 있습니다. 지금 일 분기, 이 분기, 삼 분기 계속 매출과 이익이 늘어나고 있죠. 어, 사 분기 혹은 내년 일 분기까지는 최-, 최소한 매출과 이익이 계속 늘어날 확률이 높습니다. 그리고 그 이후에는 뭐 계속 이제, 음, 사업 보고서를 보고 수주의 증감을 확인하면 되겠죠. 재무는 어떤가요? 재무는 저는 이제 괜찮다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유동 부채 대비 유동 자산이 훨씬 더 많죠. 일 년 내에 갚아야 될 돈보다 일 년 내에, 어, 받을 돈이 훨씬 더 많다. 어, 유동성이 안정적이고요. 그 다음에 부채, 부채를 보더라도 부채가 사백사십삼억, 자본이 사백삼십삼억, 백 퍼센트 정도 되는데, 어, 그렇게 문제될 부분도 아니고요. 이 정도면 양호하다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증권사 실적을 보면은 이십사 년을 예상하고 있는 증권사는 없어요. 이십삼 년을 보게 되면은 육백팔십억에 사십억 정도를 예상을 하고 있는데, 앞에서도 봤겠지만 일, 이, 삼 분기만 보더라도 이거를 가뿐히 뛰어넘을 것 같아요. 사 분기 실적이 안 나올 수도 있지 않아? 이렇게 생각할 수 있지만 사 분기도 잘 나올 거라고 우리가 엿볼 수 있는 게 수주잔고가 계속 늘어나고 있기 때문이죠.
주가는 어떻게 되나요? 주가는 따지고 보면은, 어, 박스권에 가깝고 어떻게, 아, 계속 떨어졌죠. 떨어졌고 최근에 반등한 거는 어떻게 보면은 매출과 이익이 다시 늘어나는 게 보고 있기, 보이기 때문이 아닐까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최근 삼 년 내에는 지금 현재 주가인 이 부분 이만 사천 원 전후가 가장 매물대가 많이 쌓여 있습니다. 참조하시고요. 어, 신규로 진입하시려는 부분은 어떻게 보면은 약간 이천 원 선, 이 부분이 이제 지지선이니까 이천 원 선까지 기다렸다가 사시는 것도 나쁘지 않을 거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어, 가치 지표로 보면 어떤가요? 보면 이제 이 분기, 삼 분기 평균 영업이익이 약 이십억 정도 되거든요. 그러면은 우리가, 어, 사 분기로 환산을 하게 되면은 약 영업이익이 팔십억 정도를 가정해 볼 수가 있어요. 근데 시가총액이 약 팔백오십억 수준이니까 멀티플은 십 수준입니다. 전환사채까지 감안하면은 한 멀티플이 십이 정도까지도 우리가 볼 수도 있는데, 어, 그거는 이제 제가 영업이익을 팔십억으로 지금 가정을 했기 때문이고, 지금 수주잔고나 이런 부분 늘어나는 걸 보면은 이보다 더 늘어날 가능성도 약간은 존재한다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근데 그걸 떠나서 정확한 비교를 위해서는 이제 피어 그룹과 비교가 필요한데, 제가 다른 화장품 기업에 대해서 정확하게 잘 몰라서, 어, 이게 비교 우위가, 비교 우위가 어떻게 되는지 이렇게 좀 판단하는 게 어렵습니다. 다음에 좀 공부를 해보면은, 어, 판단이 가능하지 않을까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기타 특이사항으로는 그 아까 그 쉬슬러 세제랑, 어, 치약 보셨죠? 그게 아토세이프라는 곳의 자회사에서 만드는 제품인데 지금 아토세이프가 상장 계획이 있습니다. 이 부분은 기회이자 위협이 되지 않을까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스왑 분석을 보면은 매출과 이익이 계속 늘어나고 있고 늘어나고 수주잔고도 계속 늘어나고 있습니다. 그리고 단점은 전환사채, 낮은 점유율, 기회는 에스엔에스를 통해 자주 노출되는 인디브랜드. 인디브랜드가 늘어나면은 이런 중소기업들의 오더가 늘어나는 거니까요. 그리고 자회사 아토세이프 상장. 이 부분은 어떻게 보면은 상장하기 전에 약간 모멘텀이 받을 수 있거든요. 어, 그런 경향들이 좀 존재하더라고요. 그래서 아토세이프 상장은 기회이자 위협입니다. 그리고 이제 위협으로는 또, 또 다른 위협으로는 글로벌 소비 트렌드 변화. 어떻게 보면은 이제 유행을 좀 타서 특혜를 보는 경우가 있다라고 생각을 하는데, 이런 유행이 한 풀 꺾이면은, 어, 또 매출도 오더도 좀 줄어들 수 있는 그런 문제가 있을 수 있겠죠. 어, 이상으로, 어, 제가 오늘 준비한 공부는 마치고요. 혹시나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 정도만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